BK치킨 비주얼입니다. 여기 보시면 꽃게랑 같이 crab이 있네요. Crab. 치킨플러스의 BK치킨, 블랙킹치킨이라고 하고 또 보겸치킨이라고 하죠. 이게 원래 가격이 만 육천구백 원인데 제가 요기요 어플 사용해서 오천 원 할인해서 만 삼천구백 원으로 받았습니다. 배달료 포함입니다. 오늘 치킨플러스 신메뉴 나왔다 해서 바로 이렇게 달려왔는데 제 집 주변에 치킨플러스가 지금 영업을 안 해가지고 제가 삼 킬로미터 정도 걸리는 곳까지 와가지고 그 치킨을 픽업해서 집에 가볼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제서 리뷰입니다. 오늘 칠월 구일 종강을 맞이했는데 마침 치킨플러스에서 신메뉴도 나오고 그거를 알게 되자마자 이렇게 주문해봤습니다. 치킨플러스 신메뉴 비주얼입니다. 개인적으로 치킨을 먹을 때 순살을 많이 먹습니다. 특히 치킨플러스는 뭔가 순살이 더 맛있더라고요. 물론 매장에 케바케는 있겠지만 저는 요번에도 순살을 시켜봤습니다. 장갑도 끼고 제 영상을 보시면 치킨플러스 조회수가 일 등이랑 사 등인데 제가 오늘도 이렇게 치킨플러스 신메뉴를 한번 가지고 왔고요. BK치킨 비주얼입니다. 맛있게 리뷰해볼게요. 치킨플러스 BK치킨이면서 보겸치킨이라고 하면서 블랙킹치킨이라고 하더군요. 이렇게 보시면 비주얼상 후추랑 후추랑 견과류가 있네요. 저는 후추 맛이 그렇게 세진 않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꽃게랑 같이 crab이 있네요. Crab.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이 가격에 이것까지 주는 게 좀 신기하네요. 되게 바삭바삭하고 되게 맛있어요. 치킨플러스 치킨 자체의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이런 것까지 들어가 있으면 저는 진짜 시켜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게 속살 보이시죠? 엄청 야들야들하고 맛있어. 게가 엄청 딱딱할 줄 알았는데 게가 그렇게 딱딱하지 않고 바삭바삭하면서 되게 안에는 이 게살 자체가 좀 속살이 좀 부드럽잖아요. 부드러워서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치킨플러스 탑쓰리를 찍어봤는데 그걸 또 다시 찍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네요. 치킨의 비주얼. 제 생각은 한 그냥 무난하겠지 했는데 좀 막 입안에서 알싸한 맛이 있으면서 촉촉한 치킨이 제 입안을 뒤집어 놓았다 정도이기 때문에 진짜 맛있는 거죠. 사장님께서 하리보도 주셨는데 이거는 나중에 먹을게요. 한번 치킨, 치킨 ASMR. BK치킨 모델 보겸이 형이 매번 이 국물을 마시는데 한번 저 국물을 잘 안 마시거든요. 어떤 맛인지 한번 볼게요. 뭔가 동치미가 일 년 안 묵은 그런 맛인데 물을 먹을게요. 상큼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치밥을 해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치킨플러스에서 치밥이 나왔는데 그거를 좀 생각해서 만든 메뉴가 아닐까. 좀 느낌상 뭔가 지코바의 치밥도 생각이 날 정도로 맛있다?
제가 원래 치킨플러스 신메뉴를 매번 찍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마침 나오기도 했고 또 이렇게 맛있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비케이치킨이라 해서 또 이제 나온 날 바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음, 저는 이 가격에 꽃게까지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고, 제가 어떤 치킨집에 꽃게도 팔고 오징어 튀김도 파는 그런 치킨집이 있는데 그거 먹었을 때 엄청 비쌌거든요. 한 이만 원 넘었는데 이만 원이 안 넘어서 되게 현명한 치킨집이에요. 이 가격에 이 정도 양에 이 정도 맛이면 저는 괜찮다 생각하거든요. 치킨플러스 호로록 떡볶이가 유명해서 사이드 맛집이라고도 유명합니다. 저는 뭔가 crab을 더 먹고 싶네요. Crab. 솔직히 crab이 다른 치킨집에 없잖아요. 여기는 있으니까 또 먹어보고 싶네. 제 느낌상 crab은 한 다섯 마리 정도 있지 않을까? 솔직히 꽃게가 이 치킨이랑 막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데 은근 잘 어울리고 은근 매콤해서 맛있어. 혼자서 맛있게 먹고 내일 아침에도 이걸로 이제 밥 비벼서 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치킨이에요. 뭔가 배부른데 계속 손이 가는 치킨이에요. 이렇게 닭 순살이랑 crab 같이 먹어볼게요. 먹고 콜라 마시고 영상 끝내보겠습니다. 음. 치킨플러스 관계자님, 이거 치밥으로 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양은 내일 아침으로 먹어볼게요. 예, 콜라도 마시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 네, 오늘 치킨플러스 이렇게 신메뉴이면서 BK치킨, 블랙킹치킨을 먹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보겸이라는 유튜버는 대한민국에서 되게 대형 유튜버이면서도 모-, 치킨플러스의 모델이 돼서 이렇게 광고를 해주셔서 제가 또 좀 싸게 먹었어요. 오늘까지로 알고 있는데 제가 요기요 어플로 통해서 싸게 먹었고, 생각보다 맛이 엄청 알싸하진 않아요. 후추 맛이 있지만 그렇게 엄청 맵진 않고 막 마라보다 좀 덜 매운 맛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치킨 정가가 만 육천구백 원인데 까지 들어가 있는 치킨은 제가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가성비고, 언제나 치킨플러스는 맛있고, 치킨 관련된 글을 보다 나트륨 적은 치킨이 치킨플러스라는 글을 봤었는데 건강한 치킨이라 해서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발! 역시 치킨플러스는 가성비 짱! 이번 리뷰 마무리하기 전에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뭔지 궁금하다. 뭐야, 이게 다야? 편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랑하는 우리 고객님, 우리 치킨플러스는 과도한 광고비 사용을 지양하며 절감한 돈으로 맛있는 식재료를 사용하고 합리적인 치킨 가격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지가 있는데, 네, 좋은 글이네요.